내가 잊었던 것. 처음에 나는 어서 빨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고 싶었다. 그 다음에는 어서 빨리 대학을 졸업하고 내 일을 하고 싶었다. 그 다음에 나는 어서 빨리 결혼을 해서 아이들을 갖고 싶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나는 내 아이들이 어서 빨리 자라 학교에 들어가기를 바랬다. 내가 다시 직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. 그리고 그 다음에 나는 어서 빨리 일을 그만두고 쉬고 싶었다. 그리고 이제 나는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다. 그리고 갑자기 깨닫는다. 내가 줄곧 사는 것을 잊고 있었다는 것을.